자, 말씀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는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아멘. 자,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음, 자, 오늘 우리 말씀 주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만 참 하나님. 다시 시작. 여호와만 참 하나님. 어, 좀 익숙하지 않아요, 주제? 여름 성경학교 주제였잖아. 기억나, 얘들아? 그때 목사님은 없었지. 어, 여러분들, 선생님들과 같이 함께 했던 기억나죠? 주인공 기억 안 나? 엘리야, 엘리야. 기억 안 나나 보네? 한번 봅시다. 오늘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로 한번 봅시다. 어. 여러분 혹시 음, 이게 뭔 줄 알아요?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 은행 잘 이용해요? 에이티엠기죠, 그죠? 에이티엠기. 어. 손쉽게 카드를, 정보가 담긴 카드를 넣으면 뭐가 나오죠? 돈이 인출되죠. 저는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돈이 없어서 그런가? <laughs> 근데 돈이 많은데 원래 돈이 많은데 안 나오는 사건이 있었대, 얘들아. 고장인가? 근데 그냥 정보만 읽히고 돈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 사건이 있었대. 뒷사람도 똑같이 넣었어. 근데 이상해. 돈이 안 나오는 거야. 어. 계속 그 뒷사람들도 다 그래. 피해자들이 점점 점 늘어가는 거야. 알고 봤더니 정보만 싹 빼가지고 나쁜 사람들이 돈은 나오지 않고 정보만 싹 빼가는 거야. 에이티엠기를 가짜로 만든 거예요. 진짜는 그 안에, 이 안에 있어요. 근데 그 위에다가 똑같이 사이즈만 좀 크게 해가지고 그 위에 덮어버린 거야. 어. 그래서 정보만 싹 그냥 받아가지고 어, 그 사람의 모든 계좌 추적을 해가지고 모든 돈을 다 빼돌리는 거지. 아, 정말 큰일 날 일이에요. 그렇죠? 나쁜 사람들이죠. 그죠, 여러분? 여러분, 어, 가짜가 분명히 있어요. 그렇죠? 진짜처럼 보이는데 가짜예요. 우리는 그것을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나요? 있어요, 없어요? 잘 없어요. 목사님도 많이 속았어. 요즘에는 여러분 가짜 휘발유도 많아요. 가짜 명품 백, 어, 명품, 명품의 탈을 쓴 <laughs> 그치? 가짜가 있고요. 또 그리고 휴대폰도 가짜가 있대, 얘들아. 휴대폰도 가짜가 있대. 심지어 또 먹는 것에도 가짜가 있는 거 알아, 얘들아?
여러분 배고플까봐 목사님이 김밥을 참 싸줄게. 자, 오늘은, 오늘은 말이에요. 김밥을 싸주겠슈. 목사님 누군지 알아?
맛있겠네.
마, 맛있겠죠? 맛있겠죠? 자, 여러분들, 어, 김, 김밥엔 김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죠? 김밥에는 단무지도 들어가야 되고, 그렇죠? 햄도 들어가야 되고, 그렇죠? 오이는 없죠. 오이는 없죠. 근데 고수가 있어요. 고수. 여러분 고수 알아요? 고수 알아? 진짜 고수 아세요?
네, 좋아합니다.
좋아합니까? 여러분들 위해서 싸줄게요. 밥을 얹고, 백종원 아저씨가 된 것 같아.
이거 똑같아.
자,
이거 떡일까?
단무지를 넣어요.
이거 이거
맛있겠죠?
계란,
떡일까?
계란 넣고,
당근,
이거 떡일까?
당근 넣고, 이렇게 넣고.
이거 떡이야?
좀 특별하게 고수를 넣어줄게요. 고수.
먹고 싶다.
고수를 그냥 팍팍 넣어, 팍팍, 팍팍. 자, 쌉니다.
싸서 싸서 추억이 좋아야겠다.
주방에 줘야겠다, 진짜. 으쌰. 잘 됐지?
나 가사 있는데.
와. 자, 먹을 사람.
와, 맛있겠.
먹을 사람. 세라, 세라 줄까? 세라, 자, 세라. 자, 맛있게 드세요.
아,
아이고. 맛있어요? 자, 한 입, 한 입 더.
이거 가짜야.
아, 가짜야.
가, 가짜야? 진짜야, 이거. 드셔보세요. 드셔보실래요? 현찬이 효민이 주세요. <laughs> 건강해졌어. 자, 여러분, 진짜 같은데 가짜 맞죠? 그죠? 진짜의 탈을 쓴 가짜입니다. 돌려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laughs> 자, 여러분. 세상에는 단순히 물건에만 가짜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탈을 쓴 가짜가 있다는 거 알아요, 여러분? 어? 가짜 신이라는 것이 존재해요. 가짜 신이라는 것이. 유일하게 하나님을 가장한, 유일하신 하나님을 가장한 가짜 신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보여지는 불교도 있고요. 그렇죠? 힌두교도 있고 이슬람교도 있고, 그렇죠? 그들은 그 신이 진짜 존재하는 줄 믿고 기도를 합니다. 그렇죠? 그 기도가 정말 응답이 될까요? 될까요? 안 될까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요? 기도의 응답이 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 기도를 받는 신이 없으니까. 없으니까. 정말 안타깝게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제외한 다른 사람들이 만든 신들은요, 다 사람이 만든 신이에요. 사람이 사람을 신으로 숭배해서 숭상해서 만든 자기들만의 공동체를 이룬 종교라고 하는 거예요. 어, 우리 기독교도 그렇지 않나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한 성인을 통해서 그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 신으로 모신 거 아닌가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그렇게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라. 맞아요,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자, 지난주에 자, 남과 북이 갈라집니다. 그렇죠? 이스라엘이 갈라지죠. 그래서 북쪽에는 여로보암 왕, 남쪽에는 르호보암 왕이 갈라서게 됩니다. 그렇죠? 갈라서게 된 배경은 뭐였죠? 누구의 범죄로 인함이었죠? 그 전 왕 솔로몬의 범죄 때문이었어요. 가장 하나님께서 싫어하셨던 범죄가 뭐예요? 우상을 섬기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과 부와 명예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부강하게, 영적으로 부강하게 하나님 나라의 그러한 정의와 공평을 이루는 멋진 그런 나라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부와 자기의 이름을 드높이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어떻게 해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활용해버리는 왕이 되어버려요. 저번에 얘기했죠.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데요. 우리는 우상을 안 섬기는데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여러분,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길 수 있어요. 우리는. 우상은요, 이때에 만들어 놓은 것에 절하는 것만 우상이 아니에요. 활용하는 방법이 우상이에요. 그 방식 자체가 우상을 섬기는 방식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활용하게 된다면 나의 유익을 위하여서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평소에는 하나님과의 관계, 관계에 신경 쓰지 않고 그분과 친밀한 교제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안에서 함께 동행함을 누리지 않기를 원한다면, 그렇게 나에게 큰 가치가 있는 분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그분이 그들의, 아, 그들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 우리를 위하여서 이루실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나에게는 아직까지 다가오지 않는다면, 나랑 상관없는 일처럼 느껴진다면, 아직까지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을 내가 필요한 것에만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러한 상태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의 손에 이 자리에 이끌리지 않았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언제든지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버릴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여러분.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아침 일찍 이 말씀을 하나님 앞에서 듣고 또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북왕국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 이제 남유다, 지난주 남유다에 대해서 얘기했다면 이제 북이스라엘로 시선을 딱 옮겨갈게요. 북이스라엘에서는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따라해 봅시다. 아합. 아합. 아합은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요. 바알 신을 섬겼습니다. 아세라 신을 섬겼습니다. 어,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그렇게 우상 국가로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 따라해 봅시다. 엘리야. 엘리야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말 그대로. 어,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나타납니다. 딱 앞에 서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합니다. 반드시 내가 다시 말하기 전까지 비 한 방울도 오지 않을 겁니다. 비 한 방울도 내리지 않을 겁니다. 이슬 한 방울도 내리지 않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가뭄을 이 땅에 내릴 거라고, 가뭄이 올 것이라고 왜 시키셨을까요, 여러분? 단순히 그들을 괴롭히려고 고통을 주려고? 아니요. 그들을 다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자기 살아가는 자녀인데 돌아오지 않고 자기 아버지를 알지 못하고 다른 것을 섬기고, 심지어 아버지를 섬기면서, 섬기지만 아버지라고 여기, 여기지만 우상을 대하는 식으로 아버지를 대하는 그 자녀들을 보고 그 아버지는 어떻게 행동할까요, 여러분? 그냥 내버려 두나요? 그러면 그 자녀는 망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돌아오라는 신호가 바로 가뭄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엘리야는요, 엘리야의 말, 말대로 삼 년 동안이나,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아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왕과 신하들은요, 엘리야를 얼마나 찾은 줄 알아요, 여러분? 엘리야를, 엘리야를 계속 찾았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물도 계속 찾았어요. 물이 있는 곳도 계속 찾았어. 엘리야를 왜 찾으려고 했어요? 책임을 물으려고, 죽이려고. 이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한 저 원흉인 엘리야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또 물을 찾는 거야. 어. 물을, 물을 찾아야지 어찌됐든 살 거 아니에요. 물은 곧 생명이니까. 시간이 지난 후에 이 아합의 신하 오바댜가 이 엘리야를 만납니다. 엘리야가 일부러 그를 만나서 이제 아합 왕에게 자기를 데리고 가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그렇게 아합 왕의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합 왕이 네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사람이냐? 묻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여러분, 이 엘리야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사람인가요? 아니요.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가뭄을 주셨던 그 원인이 뭐예요? 아합 왕과 그의 신하들이 저지른 우상 죄 때문이었던 거죠. 아닙니다. 엘리야 그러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괴롭힌 사람은 제가 아니라 바로 아합 왕 당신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서 분명히 주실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가뭄을 통해서 주실 메시지가 있습니다. 지금 왕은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섬기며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게 하고 있는 원흉입니다. 어, 당당하게 그 앞에서, 왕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결을 신청해요. 지금부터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 사백 명을 지금 모두 백성들과 불러 모아서 갈멜산으로 불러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결을 신청하는 거야. 자, 사백오십 명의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이 바알 섬기는 사람들이 갈멜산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백성들의 모습을 보세요. 이 아세라 선지자들, 바알 선지자들의 모습을 보세요. 어떤 심정으로 여기로 올라왔을까요? 이들의 상태는 어떤가요, 여러분? 물을 얻기 위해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시간을 허비하면서 어찌됐든 그 물을 얻지 못하는 본 원인을 알지 못한 채 물만을 찾기 위하여서 여기저기 방황하는 모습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신이 아니라 물이 곧 신이었어요. 그들에게 있어서는 바알이 곧 신이 아니니까 아니 아니라 자신의 유익을 채우기 위한 어찌됐든 물, 그 물 자체가 곧 신이 되어버린 거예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물만 있으면 돼. 라고 하는 이 사람들의 상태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우리와 닮지 않나요? 이 지금의 이 시대와 같지 않나요, 여러분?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요? 돈만 있으면 되잖아. 그쵸? 돈만 있으면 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돈만 있으면 돼. 그럼 나 살 수 있어. 돈이 신이 되어버린 시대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들을 이렇게 갈증 가운데 남겨두셨을까? 이들에게 보이시기 위함이에요. 무엇을 보이시기 원함일까요? 바로 엘리야를 통해서 그 메시지를 전하시는 겁니다. 백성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렇게 얘기해요. 당신들은 언제까지 머뭇머뭇거리실 겁니까? 언제까지 방황할 겁니까? 언제까지 하나님과 바알을 동시에 섬길 겁니까? 지금 선택하십시오. 지금 선택하세요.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면 하나님을 섬기고 바알이 참 하나님이면 바알을 섬기셔, 섬기세요. 왜 그렇게 머뭇머뭇거리고 있는 겁니까? 당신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한마디도 못했어요. 왜 한마디도 못했을까? 찔려서? 찔려서? 아니요. 엘리야의 말에, 엘리야의 말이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지금 당장 물이 필요한데, 지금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줄 수 있는 게 하나님이라고? 아직까지 의심이 풀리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간 보고 있는 거지, 간 보고 있는 거지. 아직까지. 엘리야는 잠시 후에 대결을 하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방법은 이거예요. 송아지를 잡아요. 그리고 각을 떠요. 그리고 나서 제단 위에다가 나무를 깔고 그 위에 송아지를 올려놔요. 그리고 불을 붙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치? 그 불을 각자가 섬기는 신에게 기도를 해서 그 불을 내려달라고. 불을 내려서 번제로 그 제물을 태우는 그 방식으로 한번 대결해보죠. 너희들이 섬기는 그 바알신 진짜인지 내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인지를 한번 결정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백성들은요. 자, 바알 선지자들은 송아지를 올립니다. 그리고 아침부터 계속 바알 왕에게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낮까지, 아침부터 낮까지 계속 계속 기도를 하지만 하늘에서는 응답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응답이 없어요. 그러자 엘리야가 그러는 거예요. 너의, 너가 섬기는 그 바알신 잠자고 있는 거 아니야? 조롱을 하는 거야. 조롱을 하는 거야. 어, 그 말에 더 막 분이 막 일어나니까 제발 제발 불 좀 내려주세요. 바알, 바알신이 우리가 그동안 당신에게 보여준 정성이 얼마나 큽니까? 어? 당신만을 섬겼습니다. 제발 우리가 필요한 것 좀 내려주세요라고 하면서 심지어 답답하니까 자기의 몸까지 막 자학을 하면서 상처를 내면서 이 보세요, 이 보세요. 내가 어? 내 몸에 상처까지 내면서 이렇게 간절함을 보입니다. 제발 좀 내려달라고. 여러분. 밤까지 밤까지 열심히 부르짖는 거예요. 근데 응답을 할까요? 아니요. 마치 에이티엠기에 계속 내, 내 모든 정보가 담긴 카드를 계속 집어넣지만 여러분, 정보만 뺏기고 내가 원하는 유익을 얻지 못하는 그런 황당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바알을 섬겼지만 그 기도를 들어줄 수가 없어요. 왜? 기도를 받는 신? 그 신이 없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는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엘리야는요, 돌을 일단 열두 개 쌉니다. 이렇게 제단으로. 열, 이스라엘이 몇 지파일까요? 열두 지파예요. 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돌 열두 개를 이렇게 쌓아요. 무너진, 무너진 제단을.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땅히 갖고 있어야 할 정체성과 그들의 상태가 무너져 있는 상태예요. 정체성을 잃어버렸어요. 그걸 다시 하나하나 재건을 하는 거예요. 누가요? 엘리야가요. 하나님의 심정을 대변하여서 이렇게 이렇게 쌉니다. 그리고 송아지를 올리고요. 그 위에다가 여러분, 아, 나무 위에다가 송아지를 올려놓고 그 위에다 어떻게 한 줄 알아요, 여러분? 물 항아리를 네 개 갖고 오라 그래요. 그리고 그 위에 확 부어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세 번이나 해. 물 네 개를 가지고 와서 동시에 세 번을 하는 거야. 열두 개, 열두 번을 하는 거죠. 열두 번을 붓는 거예요, 여러분. 왜, 왜, 왜 물을 왜 부어요? 불이 붙어야 되는데 물을 왜 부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충격을 주는 거예요. 그들은 충격을 받았어. 왜? 이 귀한 물을 허비해버리는 거야, 여러분. 엘리야는 물을 버리면서 이런, 이러한 마음으로, 이러한 심정으로 그들에게 이걸 보이기 원했던, 원했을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원하고 그렇게 갈망하고 전부라고 여기는 그 물, 그 물을 너희들 앞에서 내가 허비한다. 왜? 이 물보다 더 귀한 생명을 허락하실 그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심을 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너희들이 갖고 있었던 이거 채워주지 않으면 저걸 찾고 이거 채워주지 않으면 저걸 찾는, 음? 그런 탐욕에 깃든 너희들의 그런 욕망을 다시 한번 이 모습을 통해서 드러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도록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서, 엘리야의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현 상태를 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은 황당했겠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주는 참 이스라엘의 백성의 하나님이십니다. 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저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백성들이 알게 해주시옵소서. 불을 내려주셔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하옵소서. 응답하옵소서. 자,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그 즉시 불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번제단뿐만 아니라 나무, 흙, 물 제물까지 싹 다 태워버리는 거야. 활활 태워버리는 거야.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 백성들이 깜짝 놀랐어. 바알 선지자들도 그렇게 자기들이 쇼를 하면서 하루 종일 그렇게 바알을 불렀지만 응답하지 않았던 자신의 신을 얼마나 실망을 했을까요, 얘들아? 백성들은 두려워 떨면서 하나님 앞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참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는 조용했어요. 그렇죠? 아까는 조용했어요. 너희들이 선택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조용했어요. 왜? 의심하는 거예요. 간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요, 간을 봐요. 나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신인가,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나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신인가 라는 것을 간 본다고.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게 좀 더 내가 원하는 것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간 보는 세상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무지함을, 그러한 욕망을 깨부시는 일을 누가 합니까? 엘리야가 하는 거예요. 엘리야 그 한 사람이 자신이 믿는 그 하나님을, 나는 작지만, 나는 작지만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창조주시고 모든 것입니다. 모든 내 모든 전부 그 이상입니다. 만물의 주가 되십니다. 너희들의 주인입니다. 너와 나의 주인입니다라는 것을 그 작은 자신의 존재를 통해서 보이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능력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엘리야가 뭐 잘해서 그런 건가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엘리야를 엘리야 하도록, 엘리야를 엘리야 하도록, 하나님 사람으로서 움직일 수 있도록, 행동하도록 이끄신 거예요. 그럴 때 나라고 하는 존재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라고 하는 강경묵이, 나라고 하는 이 권형준이라고 하는 정말 작은 존재가, 권영민이라고 하는 작은 존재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걸 아는 믿음을 통해서, 그 작은 믿음일지라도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크심을 드러낸다니까? 나를 통로로 사용하신다니까? 나의, 나를 도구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백을 받아내시고야 말아요, 여러분. 세상은요, 세상 사람들은요, 어찌됐든 여러분, 자신의 생명을 찾기 위해서 여기저기를, 여기저기 방황하면서 여기저기 자신의 것을 얻, 뭐, 채워주는 그 수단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의 그 수단은 하나님이 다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 만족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모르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그 수단을 찾으니까 늘 목마르지, 늘 갈증이 있지, 여러분. 그들에게 우리를 통해서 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드러내야 돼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심을 그들에게 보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들을 구원의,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엘리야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러면서 비를 내려달라는 기도를 이제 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그래서 자기 사환한테 계속 바닷가에, 저기 바닷가에 올라서서 바닷가를 보, 언덕을 서서 바닷가를 보라고. 계속 일곱 번 왔다 갔다 하니까 저기서 손바닥만한 구름이 이렇게 몰려오는 거야. 비가 올 징조예요. 비가 막 내리기 시작하는 거야. 비가 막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는데 비가 오게 되면서 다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 그 주권이 있구나. 엄한 것, 그 엄한 것 섬기다가 우리의 시간을 허비했구나. 말씀 맺도록 할게요, 여러분. 앞에 보면요, 유적지가 있죠. 유적지에 이 안에 그 발, 발굴을 하기 위해 사람들이 어떤 도구를 활용하나요? 처음엔 삽으로 활용하겠죠. 그리고 대나무 칼로 이렇게 흙을 파겠죠. 손상되면 안 되니까. 나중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붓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마지막 밑작업이에요. 세심하게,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붓으로 하나하나 그 유적물을 그렇게 보관하기 위하여서, 보관 잘 캐내기 위하여서 합니다. 여러분, 유적물, 유적지를 드러내기 위하여서 필요한 것은 조심스러움과 그 다음에 신중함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유적물을 드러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요? 우리는 조심스러움과 신중함도 필요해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당당함이에요. 당당함. 왜? 그 하나님이 믿을 만한 분이니까. 나의 전부가 되셨, 되셨으니까. 나의 전부이시니까. 그걸 아는 사람들은 당당함으로 그 귀한 가치를 캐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라고, 보라고. 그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여러분도 구원하시기 원한다는 그 귀한 하나님의 계획과 복음의 비밀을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에겐 우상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내가 가장 귀중히 여기는 것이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앞에 보세요, 여러분. 내가 주일에 친구랑 노는 게 더 좋아서 주일을 포기할 수 있다면, 주일 예배를 포기할 수 있다면, 말씀을 보는 것을 포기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포기할 수 있다면 이미 친구가 우리의 우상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예배 시간이 뭔가 아깝고 뭔가 빨리 끝나야 될 시간인 것 같고, 그런데 친구랑 놀고 게임하고 뛰어노는 것이 더 그거 그 시간은 아깝지 않다면 그게 우리 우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어. 우상은 내 옆에 항상 있어요. 내 안에 있어요, 항상. 우리 마음과 우리의 삶의 중심에 누가 계신가요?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그 하나님을 참 하나님으로 우리가 당당하게 드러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읽어보고 마칠게요. 시작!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을 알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 압니다. 언제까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머뭇 거릴 것인지 우리에겐 선택해야 할 몫이 있습니다. 세상이 하나님이면 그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이 아까워, 아깝게 느껴진다면, 그 외의 것이 아깝지 않게 느껴진다면, 하나님, 세상이 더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당당하게 하나님을 우리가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을 굳게 믿고 하나님을 당당하게 드러내면서 여호와가 하나님, 참 하나님이심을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 경험케 하시고 그것을 또 드러낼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우리 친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당당하게 드러내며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참 하나님이심을 알고 드러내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사람들의 교회의 어린 심령들, 우리 귀한 선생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